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20장 22절로 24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223면 사도행전 20장 22절로 24절 말씀입니다. 자, 찾으신 줄 알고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는지 알지 못하노라. 오직 성령이 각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 자, 한번 따라서 합시다. 예수님께 받은 사명. 다시 한번 예수님께 받은 사명. 할렐루야. 우리가 잘 아는 오은영 박사라는 분의 간증을 들어보았습니다. 아이가 달라졌어요. 그런 프로그램을 수십 년 동안 이끌어 오셨던 분인데, 이분은 원래 그렇게 처음부터 평탄한 사람이 아니었어요. 처음에는 태어날 때 33주 만에 팔삭둥이로 태어났어요. 그래서 1.6kg 아주 미숙아로 태어났습니다. 체구가 아주 작았고, 그리고 먹는 것도 아주 적게 먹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주위에서 쟤가 왜 저렇게 약해요? 쟤는 편식해서 그러는 거 아니에요? 이 편식한 게 아니라 원래 혀에 문제도 있고 이렇게 원래 그렇게 못 먹는 아이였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항상 비실비실하고 몸이 약하니까 주위에서 쟤는 저렇게 약해가지고 살겠어요? 그렇게 말을 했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아주 훌륭하신 분인데, 우리 아이는 팔삭둥이로 태어나서 그래요. 그래도 우리 아이는 달리기는 잘해요. 한 명에도 팔삭둥이로 태어났다고 하잖아요. 우리 아이는 분명히 잘 될 거예요. 그렇게 말하면서 이 오은영 씨에게 힘을 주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학교 2학년이 되었는데 어느 날 저녁에 아버지가 자기 오빠와 자기를 아버지 방으로 부르시더라는 것이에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내가 위암 판정을 받았다. 그때만 해도 위암 그러면은 죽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가지고 아버지가 딸에게 말하면서, 아들과 딸에게 말하면서 내가 위암 판정을 받았다.
내가 너희들을 위하여서 이렇게 적금해 놓은 게 있다. 그러면서 적금 통장 여러 개를 내보이면서 이거 있으면은 너희들 대학 등록금까지는 걱정이 없을 것이다. 만일 나에게 불의의 변고가 당한다 할지라도 이거 가지고 대학 다니고 그리고 어머니와 함께 잘 살아야 된다. 그러면서 이야기를 하시더래요. 그 말 듣고 그렇게 존경하고 사랑하는 아버지에게 변고가 생긴다고 하니까 마음이 아팠어요. 그 당시에 교회만 다녔을 뿐이지 신앙은 별로 없었는데 이 중1짜리 여자아이가 그 아버지의 말 듣고 자기 방에 와서 내가 아버지를 위하여서 뭘 할까 하다가 아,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겠다. 그래가지고는 자기 방에 와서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아버지 생각하니까 눈물이 나오고 막 울면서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살려주세요. 아버지 건강만 되찾으면은 내가 열심히 공부해서 의사가 될게요. 그래서 힘없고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할게요. 그렇게 밤새 울면서 하나님께 매달렸다는 것입니다. 기도의 응답대로 아버지는 수술을 잘하여서 건강을 되찾으셨고 지금까지 살아계신대요. 그래서 이렇게 아버지의 건강을 되찾고 그러자 이제는 자기가 하나님과 한 약속을 내가 지켜야 되겠다. 그래서 평상시에 공부도 잘했으니까 공부 열심히 해서 연세대 의대에 들어갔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의대에 들어가면은 처음부터 전공을 하는 게 아니라 내과에 갔다가 나중에 이제 자기 전공을 찾는 모양이에요. 그러면서 여기저기 인턴도 하고 병원도 다니면서 나에게 무슨 전공이 맞을까 하다 보니까 자기에게는 정신과가 맞겠다는 것이에요. 정신과는 인간의 존엄도 지켜주고 <clears throat> 인간다움에 가장 영향을 미치는 기관이 바로 뇌다. 그렇게 생각을 해서 중1 때 기도도 기억났고 아버지만 살려주시면은 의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의대에 가서 마음 아픈 사람들을 치료하겠습니다. 그러니 기도도 생각나서 정신과를 전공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정신과를 전공했다가 다 인턴 수료하고 그 다음에는 다시 소아 전공과를 정신과를 전공해서 다시 공부를 했어요. 그래서 마음이 아픈 사람들을 위하여서 열심히 뛰어다녔습니다. 그러다가 2008년도에 자기에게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 일을 받게 되었습니다. 몸에 검진해 봤더니 담낭에 암이 있고 대장에 암이 있다는 것이에요. 그러면서 의사가 말하기를 길어야 3개월이요. 길어야 3개월이요. 그렇게 시한부 선고를 내리더라는 것입니다. 참 얼마나 기가 막혔겠습니까? 그래서 이 시한부 선고를 듣고 와서는 다시 이 하나님 앞에 기도했대요. 아들 생각이 나면서 정말 남의 아이들은 치료해 준다 그러면서 자기 아들은 별로 돌보지 못했는데 다시 하나님을 찾았어요. 하나님, 그동안 내가 이 하나님께 약속했던 대로 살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다시 부탁을 드립니다. 저를 살려주시면은 정말 가난하고 힘없는 사람들 위해서 일하겠습니다. 그래서 기도하고 병원에 가서 수술하는데 다행히 담낭암도 초기였고 대장암도 초기여서 간단하게 수술하고 깨끗하게 나았다는 것이에요. 근데 사람이라는 게 그렇습니다. 큰 문제가 있은 다음에 그 문제를 해결받으면은 이상하게 사탄이 또 시험이 옵니다. 이상하게 대장암, 담낭암 수술하고 치료받은 다음에 이상하게 마음에 시험이 오더라는 거예요. 이상하게 마음에 원망이 들더라는 것이에요. 내가 그동안 얼마나 열심히 다니면서 일했는데 겨우 나에게 이런 결과밖에 없는 거야. 그러면서 시험이 오더라는 것이에요. 그러면서 환자들 가운데도 와서 막 자기에게 왜 선생님, 박사님, 왜 우리 아이는 안 나아요? 다른 아이들은 낫는데 왜 우리 아이들은 안 나아요? 왜 이렇게 더뎌요? 그러면서 환자 어머니들 말할 때 막 더 그렇게 마음에 힘들고 시험이 들더라는 것이에요. 근데 언제 힘을 얻었냐면은 한 환자의 어머니가 선생님, 제가 선생님 위해서 반찬 좀 해왔어요. 뭐 깻잎, 김치, 여러 가지 나물들 가지고 오면서 선생님 이거 드세요. 잘못 드시니까 몸이 아프신 거예요. 이거 드시고 건강하세요. 그 말을 듣고 눈물이 쏟아지면서 힘이 나더라는 것입니다. 그렇지, 내가 원래 하나님과의 약속대로 힘없고 가난한 자들 위하여서 일한다고 내가 약속했었지. 그러면서 막 이 자정까지 일하고 지방내도 어디에 있었는지 오라는데 마다하지 아니하고 달려가서 강의하고, 그렇게 오늘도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주신 사명감을 위하여서 내가 정말 내게 주신 이 사명을 가지고 힘없고 가난한 자들을 위하여서 내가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데 일조하겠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열심히 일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정말 우리는 우리 인생에 사명을 가져야 됩니다. 할렐루야. 사명을 가져야 됩니다. 할렐루야. 사명이라는 게 뭐예요? 사명은 첫째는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이에요. 둘째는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신 이유입니다. 셋째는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하기 위한 수단입니다. 그리고 문제를 끌어내는 도구입니다. 이게 바로 이 사명의 목적이 사명이에요. 그러니까 사명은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이에요. 내가 왜 너를 구했느냐? 잘 먹고 잘 살라고 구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사명을 주시기 위하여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것입니다. 사명자의 인생은 바람을 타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역사의 바람, 승리의 바람, 그런 바람을 타면서 자연스럽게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에요.
참새와 같은 새들은 바람 불면 못 날아가요. 근데 독수리와 같은 새들은 바람 불면은 오히려 그 바람을 타고 더 높이 높이 올라갑니다. 여러분은 참새 인생입니까? 독수리 인생입니까? 바람 불면은 그냥 꼼짝도 못하고 숨어 들어가고 조금만 춥고 조금만 더우면은 움츠리고 그런 인생입니까? 아니면은 독수리와 같이 바람 불 때 그 바람을 타고 높이 높이 올라갈 수 있는 독수리 인생입니까? 우리는 독수리 인생이 되어야 돼요. 역사의 바람, 승리의 바람이 불 때에 더욱더 우리가 사명의 날개를 펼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자기 인생의 지혜를 가지고 하나님을 맞서려고 그래요. 내 힘과 의지를 가지고 노를 저어서는 멋진 인생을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역행해서는 온전한 인생을 살아갈 수가 없어요. 니느웨로 가라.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명령하셨는데 요나는 자기 생각, 자기 감정을 따라서 다시스로 내려갔습니다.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인생이 꼬이고 역경만 당하고 결국 자기에게 피해와 손해만 입고 돌아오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다시 왔을 때에 요나의 인생이 풀려지는 일을 경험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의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열심히 산다고 해요. 내 힘으로 열심히 살아요. 그렇지만은 왜 인생이 그렇게 힘들고 꼬여있고 인생이 내 앞에 시련이 반복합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불러주신 그 목적을 향하여 가야 우리가 순탄한 인생을 살 수 있는데 내 힘과 내 의지와 내 생각대로 살려고 그러니까 열심히 사는 것 같은데 인생의 시련은 그치지 아니하고 문제는 풀리지 아니하고 역경은 우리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명을 가져야 됩니다. 할렐루야. 주님과 맞서지 말고 주님의 바람을 타고 나아갈 수 있어야 됩니다. 첫째로 우리는 사명을 가질 때에 문제들을 간단하게 풀 수가 있습니다. 사명을 가질 때 우리 앞에 문제들은 더 이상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길을 지나가는데 덩치가 그냥 큰 개가 와가지고는 왕 하면서 달려들면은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조그만 개가 왈왈 그러는 것이 아니라 큰 개가 왕 하면서 달려들면은 얼마나 무섭겠습니까? 무서워가지고 막 그냥 도망가고 말 것이에요. 그런데 만일 여러분들이 지금 KTX를 타고 가고 있어요. KTX를 타고 가는데 옆에 기찻길에서 개가 막 수십 마리가 나와가지고 막 왕왕왕왕 짖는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어떻겠습니까? KTX 앉아가지고 막 무서워가지고 도망가겠습니까? 아니면 태연하게 내려다보겠습니까? 그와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사명의 인생은 KTX를 타고 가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길을 가다가 무서운 개가 있으면 도망가요. 그런데 사명이라고 하는 기차에 타고 가면은 아무리 무서운 개, 아무리 호랑이가 나타났다 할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태연하게 바라볼 수가 있는 것이에요. 왜 두려워하고 있습니까? 살다 보면 우리가 싸울 일도 많이 있고 화가 날 일도 많이 있어요. 별거 아닌 문제인데 그거 가지고 막 화를 내고 욕할 때가 있어요. 지나면 컵앞에는 내가 그때 왜 화를 냈을까? 별것도 아니었는데. 그런데 그게 사람이 거기에서 문제가 이 문제로 보이고 문제가 커 보이는 것이에요. KTX를 타고 가는 사람들은 사명의 길로 나아가는 사람입니까? 아무리 어렵고 나쁜 일이 생겨도 이상한 문제가 많아도 사명, 분명한 사명이 있으니까 그 작은 문제 신경 쓸 것도 아니에요. 그 문제들 더 이상 나에게 상처 줄 것도 아니에요. 근데 사명이 없는 사람들은 조그만 말 한마디에 그냥 상처받고 흔들리고 요동치고 하나님을 떠나고, 이게 뭡니까? 사명이 없기 때문에, 분명한 인생의 목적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은 많은 매를 맞았습니다. 사도 바울은 옥에 갇히기도 하고 파선하는 배에서 굶주리기도 하고 강도를 만나기도 하고 배신당하기도 하고 이 수많은 문제를 만났어요. 우리 같으면 참 이 운이 없는 인생이다 그렇게 말할 수 있지만 사도 바울은 그런 문제들을 문제로 여기지 않았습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하나님께 은혜의 복음을 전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그랬어요. 그런 것들은 그까짓 것 문제도 아니다. 뭐 감옥에 간다고, 내 사람 강도 만난다고, 내가 사람들에게 쫓겨간다고, 그 문제도 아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맡기신 사명, 그게 나에게 중요하니까 내 생명조차도 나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얼마나 참 위풍당당합니까? 달려갈 길만 보고 달려가니까, 이 은혜의 복음을 전하는 이 사명 가지고 나아가니까 다른 문제들은 뭐 눈곱의 때도 아니고 눈곱의 이 눈의 눈곱도 아니고 발톱의 때도 아니고 이것들은 아무 일도 아니었던 것이에요. 정말 우리는 어떤 인생을 살아야 되겠습니까? 작은 문제에 막 요동치면서 흔들리면서 넘어지고 깨어져야 되겠습니까? 아니면은 KTX 같은 사명의 기차를 타고 가면서 요동치 않은 인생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흔들림이 없게 되시길 바랍니다.
만일 교회가 회사 같은 기업이라 그러면은 딱 이렇게 원리 원칙을 세워가지고 이건 내고 이건 안 된다 그렇게 하려는지 몰라요. 근데 교회는 뭡니까? 교회는 가정이에요. 교회는 가정. 교회는 가정입니다. 기업같이 그냥 딱 원칙 정해가지고 이래야 된다 저래야 된다 여기에서 벗어나면은 법적으로 걸린다 그게 아니라 교회는 가정이에요. 그래서 다른 사람이 좋아하면은 그게 우리들에게 모두가 유익되고 복된 일이 되는 것이에요. 괜히 누가 좋아하는 것 보고는 그냥 배 아파하는 것, 그거는 사탄이 좋아하는 것입니다. 정말 우리가 우애 좋은 형제가 서로 추수하고 우리 형님은 어머니 모시고 사니까 더 가져야 돼 그러면서 형님 밭에다가 나라 갖다 드리고, 또 형님은 동생은 자식이 많으니까 동생은 더 가져야 돼 그러면서 갖다 주고, 서로 형님이 좋아하실 모습 생각하면서 동생이 좋아할 모습 생각하면서 서로 갖다 주고 가져오고 얼마나 우애 좋은 모습입니까? 교회는 그런 모습이 돼야 돼요. 그냥 누가 좋아하면은 참 나도 좋아, 누가 좋아하면 나도 좋아 그러면서 나눠주고 베풀어주고 그러면 얼마나 좋습니까? 회사와 같이 딱 원칙 세워놓고 이건 탕비실에 있는 건 이거는 회사 거니까 손대지 마 그러면서 그렇게 원리 원칙 따지는 게 교회의 모습이 아니에요. 서로 기뻐하고 좋아하면은 얼마나 좋습니까? 내가 찬송 인도해서 성도들이 좋아한다. 내가 반주해서 성도들이 좋아한다. 내가 안내해서 성도들이 좋아한다. 내가 청소했더니 성도들이 좋아한다. 얼마나 좋습니까? 교회 올 때마다 꽃꽂이를 보니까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그냥 강대상이 휑한 것보다 이렇게 꽃꽂이가 있으니까 얼마나 기분이 좋은지 몰라요. 또 오면은 우리 교사들이 아침 예배 들어오면은 교사들이 있어서 이 아이들을 가르치고 오전 예배 드리고 있는 모습 보면 얼마나 기분이 좋은지 몰라요. 서로 좋아하니까 기뻐하니까 이렇게 할 수 있는 것, 그게 우리의 사명이 되어야 돼요. 목사도 마찬가지예요. 목사가 설교할 때 성도들이 좋아한다, 기뻐한다. 얼마나 좋은 일입니까? 만일 목사가 설교했는데 성도들이 기분 나빠한다 그러면 실패한 것이에요. 목사가 설교했더니 성도들이 회개하고 그러면서 기뻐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우리는 서로 기뻐하는 일을 나의 사명으로 가져야 됩니다. 만일 내가 이 맛있는 밥을 준비했는데 사랑하는 아들은 밥맛 없어요 그러면서 안 먹고 나가버리는데 미워하는 자식이 두 공기 먹고 있으면은 배가 아프다. 그런 부모가 누가 있겠어요? 서로 다 좋아하는 사람, 이 좋은 사람들 다 같이 자식이 같이 먹으니까 다 좋아하고 기뻐하는 그런 가정의 마음, 부모의 마음이지 않겠습니까? 교회는 바로 그런 곳이 돼야 돼요. 내가 봉사했더니, 내가 힘썼더니, 내가 이렇게 일했더니 성도가 기뻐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신다. 그걸 나의 사명으로 여길 수 있어야 돼요.
우리가 사명을 가지면은 문제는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KTX 타고 가면서 개가 짖는다고 도망갈 사람이 누가 있어요? 우리가 사명이라는 기차를 타고 가면은 죽음이 두렵지 않고 세상의 문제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괜히 사명감 없이 그냥 억지로 나와서 하다 보니까 누가 말하면은 괜히 그냥 또 삐지고 마음 상하고, 그러니 사명감 없는 사람이 되지 말고 사명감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내가 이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성도들이 기뻐하는 일이구나. 이게 나의 사명이다. 그러면서 일 붙을 때에 우리의 인생의 문제들은 다 풀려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사명을 가지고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갈 수가 있어요. 사명을 가지면은 우리는 성령의 강한 능력을 받게 됩니다. 시련과 역경들을 이길 수 있게 돼요. 자기가 감당할 수 없는 문제를 이길 수 있는 힘을 얻게 됩니다. 지금까지는 내 힘으로 살았습니까? 성령의 능력으로 전혀 다른 인생을 살 수가 있습니다. 사명이 없으면은 내 힘으로 살게 돼요. 내가 준비하고 내가 이끌어야 됩니다. 얼마나 힘들겠어요. 이런 사람들에게는 일 좀 합시다. 이것 좀 해주세요. 봉사자가 없는데 봉사해주세요. 그러면은 막 손사래를 쳐요. 바빠서 못해요. 힘들어서 못해요. 그러면서 막 자기 하소연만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끌어가신 인생은, 하나님께서 주도하시는 인생은 하나님께서 힘을 주셔요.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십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 인생을 하나님께 맡겨드려야 돼요. 내 힘으로 살다가 힘들 때만 하나님께 맡깁니다. 그게 아니에요. 우리는 항상 우리의 모든 것들을 사명을 붙들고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갈 수 있어야 돼요. 내가 할 일 다 한 다음에 시간 남으면은 하나님 일한다? 그건 올바른 순서가 아니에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이번엔 바빠서 못해요. 내가 다음에 한가하면 할게요. 그거는 하나님 나라의 일이 아니에요. 가까이하여 말씀을 듣는 것이 우매자의 제사보다 나으니라 그랬어요. 가까이하여 말씀을 듣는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설교 열심히 잘 듣는 것을 이야기합니까? 말씀 잘 듣는 것. 싸우는 두 아이들 데려다가 제발 좀 싸우지 좀 말아라 그랬더니 아이들이 알았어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잘 듣고는 나가면서 또 싸워요. 그러면 그게 말 잘 듣는 겁니까? 싸우지 마라. 말 좀 들어라. 어? 알았어요. 그러다가 나가면서 싸우면서 싸우지 좀 말라 그랬잖아요. 말 안 들어. 우리 말 잘 들었잖아요. 그러면 그게 말 잘 듣는 겁니까? 야고보서에 뭐라고 그랬어요? 하나님 말씀을 듣고 잊어버리는 자는 거울 보고 자기 얼굴이 얼마나 더러운지 잊어버리는 자와 똑같다 그랬어요. 가까이하여 말씀 들어라. 순종해라. 우리가 하나님 말씀 들을 때에 순종하는 자가 될 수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제자들에게 부탁하시기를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그 사명으로 살아가는 자들에게 내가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함께하리라. 아무나 아무나가 아니라 그 사명을 붙들고 살아가는 자들에게 세상 끝날까지 마지막까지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여 주셨어요. 여러분, 정말 누구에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고요? 아무나가 아니라 사명 따라서 살아가는 사람. 이런 사람들 하나님은 절대로 그냥 두지 아니하십니다. 사명 따라 사는 사람, 하나님께서는 성령의 능력 주시고 그 힘을 이루어갈 만한 능력도 주셔요. 여러분들, 하나님 일 이거 맡아서 해주세요. 그러면 아유, 부담스러워요. 부담스러운 일 여러분 제안받은 적 있습니까? 그게 여러분에게 축복이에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축복해 주시기 위해서 그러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 내가 나중에 시간 있으면은 교회 와서 살겠어요. 그게 아니라 하나님은 지금, 지금 나와서 예배드려라. 나중에 내가 시간 나면은 철야할게요. 그게 아니라 지금 10분이라도 지금 기도해라. 내가 나중에 돈 생기면 1억 헌금할게요. 그게 아니라 지금 1,000원이라도 지금 해라. 하나님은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셔요. 내가 나중에 한가하면은 교회 와서 일 다 할게요. 그게 아니라 지금 해라는 거예요. 지금. 작은 일이라도 지금 해라는 거예요. 지금. 우리는 정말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일을 먼저 구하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내일 먼저 하고 한가하고 돈 생기면은 나중에 하나님 일 하겠다는 그런 사람입니까? 정말 하나님은 누구와 함께 하셔요? 사명 붙들고 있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끝까지 마지막까지 함께하여 주시겠다고 약속하여 주셨습니다. 우리가 정말 우리의 수준을 뛰어넘어야 하나님의 축복도 임하는 거예요. 그냥 내 수준에서만, 내가 할 수 있는 수준에서만 일하니까 하나님의 축복이 그 수준을 못 뛰어넘어요. 내가 할 수 있는 내 시간 안에서만 하니까 내가 항상 건강이 그 정도밖에 안 돼요. 내가 내 헌신의 수준을 뛰어넘어야 하나님의 축복도 있고 하나님의 건강도 임하는데 항상 내가 할 수 있는 수준, 그 수준에서만 머물러 있으니까 항상 그 모습이에요. 시간 나면은 할게요. 그런 사람들은 100% 나중에 안 합니다. 지금 안 하는 거예요. 나중에 교회 와서 살고 철야가 아니라 지금 10분이라도 기도하고 지금 예배드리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먼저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사명자의 모습인 것입니다.
사명 붙드십시오. 하나님께서 능력 주십니다. 건강 주십니다. 물질 주십니다. 여러분 삶을 책임져 주십니다. 이 사명자의 사명을 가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수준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게 될 것입니다. 신년도에는 정말 우리가 전도의 사명, 기도의 사명, 예배의 사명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성도들이 기뻐하는 일, 내 헌신의 수준을 뛰어넘으면서 하나님을 감당할 때 하나님도 내 수준을 뛰어넘는 건강 주시고 축복 주시고 우리의 삶을 풍요하게 하여 주신다는 것이에요. 예수께 받은 사명, 이 사명이 여러분들에게 반드시 신년도에는 우리가 이 사명을 붙들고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사명 없이 살아가는 그런 내 힘으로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이걸 붙들고 믿음으로 헌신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